영생의 생명수. 신약 성경 요한복음 4장 13에서 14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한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그 여인은 영적인 목마름이 있었습니다만 누가 그 목마름을 채워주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수강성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영적인 목마름은 저도 여러분도 있을 것입니다. 내 마음에 있는 공허함과 쓸쓸함 등의 것이 우리의 마음 속에 박혀 있습니다. 우리가 목마름을 해소할 수 없습니다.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 때문에 주님께서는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하시는 예수님의 얼굴을 말씀으로 바라보며 우리의 영안의 눈이 열어서 생명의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의 영적인 목마름을 아셨기 때문에 심방 오셔서 상담해 주셨습니다. 그 여인은 마음에 있는 공허함과 쓸쓸함 등의 그 여인을 사로잡는 것입니다. 저도 어머니의 사랑을 제대로 못 받았기에 마음속에 공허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이 있다면 영생의 생명수가 우리에게 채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는 영생의 생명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물은 마셔도 다시 목마르려니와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가 되시기에 우리에게 영생의 생명수를 값없이 주십니다. 성경 이사야 55장 1절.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생의 생명수이기 때문에 목마른 우리의 영혼을 생명수로 충만하게 할 수 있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마름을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목마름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목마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흘려나갈 때에 영적인 목마름이 해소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목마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목마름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생의 생명수가 가득하여 목마른 우리의 영혼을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로 해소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생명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목마름을 드려야 하나님께서 목마름을 해결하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처음에는 지나가는 나그네가 물 한 잔 달라 하는 것으로 보았는데 대화하고 자신의 상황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께서 메시아이라는 것을 사마리아 여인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목마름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내 마음 속에 박혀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내 목마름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의 생명수가 여러분에게 흘려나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수가 되십니다. 성경 요한계시록 22장 1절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수를 값없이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영적인 목마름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목마름을 수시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목마름을 해소하시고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를 값없이 여러분에게 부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물은 마셔도 다시 목마르려니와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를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는 영원한 영생의 생명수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를 값없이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를 우리의 안에 채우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며 영적인 목마름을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가 흐르게 되었으며 마음속에 예수님의 영생이 충만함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된 하나님의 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목마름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로 나의 목마름을 드리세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하시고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를 값없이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생명수로 영혼의 목마름을 해소하시고 천국의 생명수가 여러분에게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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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생의 생명수를 값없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인 목마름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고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를 값없이 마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로 예수님의 생명을 더욱 느끼고 저 천국으로 가는 날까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성도님들을 크게 축복하여 주시고 재정의 기름 부으심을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부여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의 영생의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하고 예수님의 영생의 생명수를 값없이 받아서 생명수 마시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위에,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모든 열방 가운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